승민이 보자. 더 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매니큐어 하고 싶어요.
더 진해야 되잖아요, 눈?
어떡하지, 내가 매니큐어를 좋을 텐데.
그죠? 사진이랑 너무 다르잖아요. 어떡해요?
볼게요, 볼게요. 반짝이 있는 거 볼까? 눈 밑에 봐야 돼? 짠! 좋아요? 아, 반짝반짝하다.
편한 의자로 가서 언니가 머리 해줄게. 가자. 가장.
어느 의자로 갈까? 근데 그 의자에는 거울이 없어요. 괜찮아요?
저 말씀 좀 드리려고.
아, 예.
저희 지금 애들이 발레 분장 홀이 진하게 돼야 되는데 제 애들이 지금 다 약하거든요.
어디 부분?
여기 눈. 여기 보시면은 조금 진하게.
아, 너무 약해요?
네, 지금. 네, 발레 분장 안 해보셨죠?
아, 발레 분장 저 처음이죠.
그러니까 지금 저기 노란색 입은 친구는 아예 지금 안 그려져 있는.
근데 저 친구가 라이너를 안 하고 싶다고 하기는 했어요.
설득을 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?
네, 꼭 해주셔야 돼요.
우리 잠깐만.
네.
선생님도 잠깐만요.
네.
네?
지금 선생님이 얘기를 하시는 게 여기 홀 쪽이 굉장히 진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약하대.
네.
거의 이런.
아, 진짜요? 거의 똑같은. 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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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울 볼까? 거울 봐볼까? 언니 보고?
잘라볼까요? 의자에는 거울이 없어요. 괜찮아요?